안녕하세요, 백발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또 구독자님이 아주 맛있는 걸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먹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누구는 또 이런 얘기 하겠죠. 아, 올리라는 노하우는 안 올리고 이런 쓰잘데기 없는 먹방이나 한다고. 그런데 내 유튜브고 내 영상이거든요. 이런 분들은 바로 이렇게 뒤로 가기 하십시오. 그럼 구독자님이 어떤 맛있는 걸 보내왔는지 바로 보겠습니다. 보시죠. 아, 이 사무실로 또 이런 게 배달이 되어 왔네요. 우리 구독자님이 또 저를 위해서 아유, 또 이런 걸 보내주셨네. 과연 뭘까요?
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.
와, 이거 진짜 비싼 포도인데 이거.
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.
아이고, 이거 뭐 강남 사람들이나 먹는 포도인지 알았더니만 이거 이런 걸 다 선물해 주시고.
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.
아유, 구독자님 너무 감사합니다. 뽀로롱, 바로 이겁니다. 이게 포도가 샤인머스켓이라고 하는데 뭐 가천의 경주마 이름도 아니고 이름도 특이합니다. 그런데 이 포도가 사연이 있습니다. 제가 이 와이프랑 마트에 갔을 때 이게 먹음직스러워 보여서 와이프한테 여보, 이 포도 한번 사 먹읍시다 했다가 잔소리 엄청 들었던 그 포도입니다. 와이프 왈, 여보 우리가 부자야, 우리 처지에 맞게 살자, 그렇게 잔소리를 들었던 그 문제의 포도입니다. 이게 샤인머스켓. 아, 이 포도 엄청 비쌉니다. 그리고 이 포도를 보내주신 구독자분 사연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어떤 땅을 매매를 했는데 여기 매도자분이 이 중개보수를 안 주려고 아주 지랄병 했던 개새끼야! 그런 사건인데 저한테 상담을 해오셔서 제가 상담을 해드렸는데 아무런 도움이 안 되었는데도 이렇게 고맙게 슈리 이런 샤인머스켓이라고 이걸 보내오셨네요. 아우, 너무 감사합니다. 잘 해결되길 제가 먼발치에서라도 응원해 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 그럼 먹방 시작하겠습니다. 일로와. 네가 그렇게 비싼 포도야. 너 뒤졌어. 엽!
아, 일단 씨가 없고요. 씹히는 식감이 아주 정말 괜찮습니다. 아, 역시 부동산이든 뭐든 이 비싼 거는 비싼 값을 한다고. 아, 정말 맛있네요. 요? 아, 일반 포도하고 좀 당도가 틀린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역시 돈값 하는 포도입니다. 포도. 아, 손이 가네, 손이 가, 포도에 손이 가, 엽! 아, 엽! 아, 맛있어. 엽! 아, 엽! 엽! 에이씨.
지랄하고 자빠졌네.
보시다시피 보내주신 샤인머스켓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. 다음에도 누가 뭐라 하거나 말거나 또 이 참신한 먹방 한 번씩 올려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